지금 현재 조선주 마찬가지로 기자재까지도 이에 따라 엔진주들까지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가장 크게 빠지는 종목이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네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러한 조선, 이런 최대 주도주들이 과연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어디서 지지를 보여주고 어떤 흐름으로 보여줄 것인가, 그걸 오늘 칠봉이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칠봉이의 신들린 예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폭등에 폭등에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아싸하고 두야호를 외치면 되지만 주가가 떨어질 때, 이러고 횡보할 때 걱정되시잖아. 누가 케어해줍니까? 칠봉이밖에 없습니다. 칠봉이가 케어까지 해드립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마찬가지로 일 초도 안 걸려요 눌러주시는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완벽한 결과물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마찬가지로 부탁드리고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칠봉이가 있잖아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케어를 해드리기 위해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조선주, 그 중에서도 에이치제이중공업 이외에 조선과 기자재, 마찬가지로 엔진 종목군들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세 협상 불확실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출하가 되고 있는 가운데 단기간에 많이 오르긴 했지요. 이에 따라 뉴스 한 방이면 이제 바로 또 폭등합니다. 어떠한 뉴스냐, 오늘 칠봉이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수급이 조선으로 왔다가 조선이 큰 시세를 주고 나서 지금 조선이 약간 이 불확실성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이 출하가 되면서 수급이 어디로 갔습니까? 반도체로 갔어, 로봇으로 갔어, 바이오로 갔어. 이렇게 주도주는 계속 순환매를 도는 겁니다. 너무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한 시점에 무조건 우리는 음주땡, 결국에는 음봉 주면 thank you 하고 신규 진입하시면 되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고 계세요. 엉덩이 무겁게 결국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조선의 슈퍼사이클 최소 삼 년이야, 삼 년. 이에 따라서 뭐 엠알오도 있지요. 마찬가지로 마스가 프로젝트도 있지요. 이런 가운데 지금 조정은 당연한 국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서 마찬가지로 지금 강한 시세를 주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 자, 오늘장으로서 마이너스 지금 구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지금 이런 음봉의 출하를 보여주고 있죠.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의 매도세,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조선주들의 이런 대량적인 이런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급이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과 반도체, 바이오로 몰리면서 지금 실시간 종목군 순위는 제 거의 다 대부분 반도체 아니면 로봇 이런 종목군들로 수급이 몰리고 있죠. 그런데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최근 들어서 강하게 이 외국인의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에 따라 아직까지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오 퍼센트가 넘어요. 그런 가운데 누적 순매수 금액이 마찬가지로 이 개인도 많고 외국인도 많고 기관계는 매도세가 조금 있지요. 주가라는 것은 계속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조정받고 결국에는 이 완벽한 이 꼭대기에 누가 매도를 하느냐, 누가 견뎌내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참고 견뎌야 됩니다. 주가라는 것이 원래 강하게 올라가면 여기까지도 빠지기도 하고 여기까지도 빠지기도 하고 여기까지도 빠지기도 하고 지지구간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를 명확하게 보셔야 돼. 그런데 에이치제이중공업 강하게 올랐고 이에 따라 지금 조정을 받는 구간에 오일선이 깨졌습니다. 십일선도 깨졌습니다. 그럼 이십일선 여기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밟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그 다음에 더 빠지면은 자, 이 부분까지도 만 오천 원 부분까지도 요렇게 빠졌다가 올라갈 시나리오, 이런 거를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되고 이에 따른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에 따른 손익비도 잘 따져야 되고, 이렇게 조선주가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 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새벽에 아침부터 로봇 대장주 모르면 당하지만 이거 완벽한 확실한 이 폭등이 올 장기 상승해 올 국가대표 일 등 종목군들을 짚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바로 전에 하루 전에도 마찬가지로 구월달 텐배거가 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도 올려드렸어. 그 다음에 또 로봇주 또 올려드렸어. 로보티즈, 현대무벡스, 클로봇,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오늘 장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장이 오고 있는 가운데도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굉장히 좋은 시세로 로보티즈 오늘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고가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에 따라서 하이젠 알앤엠을 필두로 로봇주들이 오늘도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강한 거래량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칠봉이가 괜히 이렇게 신들린 예언을 계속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주는 또 어떻고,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필두로 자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오늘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오늘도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고, 이에 따라서 자 반도체 소부장주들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칠봉이가 또 이렇게 조선이 조정이 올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언제입니까?
올랐는데 이것을
바로 어제야. 어제 내일 급등주, 바로 오늘 급등이 나올 종목을 시장이 하락할 때 급등이 터질 종목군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자 첫 번째 종목 칠봉이가 말씀드린 어떠한 종목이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물리 드십시오. 떠 먹여 드릴 테니 맛있게 떠 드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칠봉이가 첫 번째 드릴 종목은 바로 샌즈랩입니다. 샌
이렇게 샌즈랩을 드리고, 이렇게 두 번째 종목으로는 또 칠봉이가 어떠한 종목 드렸습니까? 여기 보시면 한 싹을 드렸어.
보안 관련주지요. 한싹도 오늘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까지 뜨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꼬리가 달립니다.
이렇게 한 싹이 이런 흐름으로
꼬리가 달렸죠. 일전에도 꼬리가 달리고 꼬리가 달리고 꼬리가 달렸던 종목이야. 꼬리가 달리면 얘는 어떻게 된다? 빠진다. 그런데 바닥을 다지고 상승 일 파가 나왔어. 이때 사는 게 아닙니다. 상승 이 파 나왔어. 이때 빠지고 나서 주가가 쫙 이렇게 빠지면서 완벽하게 저점이 올라갔을 때 이때 사야 되는 거야. 이때가 완벽한 무엇이다? 변곡 맥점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로 한싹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한싹이 오늘 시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마찬가지로 샌즈랩, 샌즈랩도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오르면서 이렇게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칠봉이가 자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만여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언제입니까? 구월 십칠일 바로 어제입니다. 어제도 이렇게 한 싹을 육천구십 원에 땅땅 말씀드려가지고 차트를 통해서 완벽한 한 싹이 지금 변곡 맥점이 나타났습니다. 선 하나, 선 하나를 딱 긋고 이거 한 싹 딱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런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그러니 무조건 이렇게 조정이 오는 국면에도 조선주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라는 것이 상승하고 조정이 와요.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걸 저항 부분을 높여주는 이런 상승이 오는 거야. 계속 우상향하면서 폭등에 폭등이 온다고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조정이 빠질 때 자신감이 확실한 칠봉이가 완벽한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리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명확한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 수가 이만여 명이 넘어요. 우리 가족분들이 이만여 명이 넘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조선도 마찬가지야. 갈 거야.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면서 케어까지 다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 공부방 오시는 분들은 행복한 투자 되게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만큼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렸기 때문에 구독자 수가 이렇게 많은 것이고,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 잘못 추천드려서 주가 빠지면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구독자 가족분들 다 나가세요. 그런데 절대적으로 칠봉이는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굉장히 바빠요. 이런 시간도 없고, 검색기나 뭐 자료 보내주겠다, 검색기 주겠다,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죄다 사기꾼입니다. 명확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칠봉이가 보내드려요. 그럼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조선주가 왜 조정이 왔는지, 그러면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로 수익을 올라가면서 확실하게 드시면서 복리를 취하세요. 그러면서 칠봉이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 케어까지 해드리잖아. 완벽한 고점의 매도 사인까지 땅땅 드린다고. 그때까지 안전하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바닥권부터 시작해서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주봉상 차트입니다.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사 주 동안이나 상승을 했어요. 이걸 제하고 그러면 사 주를 상승했으면 요 정도 쉬는 건 당연한 거야. 거기에다 투자 경고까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식시장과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신고가를 써갈 때도 조정이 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조정이 왔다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또 강한 시세로 올라요. 왜 그러냐? 주가가 정말 크게 갈 애들은 강하게 끌어올렸다가 자, 이 구간에서 놉니다. 올렸다가 양, 양봉을 주고 음봉을 주고 음봉을 주고 양봉 줬다가 음봉 주고 양봉 주고 음봉 주다가 요런 구간에서 놀아요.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소화가 되면 또 올렸다가도 또 빼. 이렇게 강하게 빼버려. 쉽게 보내주질 않는다고. 왜냐? 대장주니까. 그만큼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쉽게 올리겠습니까? 그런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또 이렇게 올려요. 빼버렸다 올린다고 이렇게. 그러면서도 강하게 이렇게 놀다가 또 한 번 신고가를 강하게 주다가도 주가라는 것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빼버리는 이런 강하게 음봉으로 계속 내려요. 그래도 강하게 올랐고 조정이 나왔고 이 뒤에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서 또 소화 구간을 걸치면 이렇게 강한 시세가 옵니다. 무조건 결국에는 가잖아. 이렇게 크게. 그러니 에이치제이중공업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또 대한조선 이런 것도 강하게 빼버렸다 올렸다 빼버렸다가 올렸다 빼버렸다가 완벽한 또 바닥을 만들어요. 그러다가 올릴만 하면 빼버리고, 그러니까 생각대로 안 되지요. 주식이 생각대로 되면은 다 부작이에요. 그러니 이러한 걸 너무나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올라갈 명확한 종목군들로 또 수익을 내다 보면 이렇게 빠진 종목군들이 또다시 이런 종목군들이 조정을 받으면 또 수급이 이쪽으로 옵니다. 왜냐? 갈 수밖에 없는 조선이니까, 조선 기자재니까, 마찬가지로 조선 엔진이니까, 조선의 슈퍼사이클 최소 삼 년입니다. 삼 년이야. 그러니 이게 안 가고 백이겠어? 그러니 지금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너무나 막 안 좋다 짜증난다 이러지 마시고 결국에는 갈 놈들이기 때문에 칠봉이가 요렇게 조선부터 조선 기자재까지 다 놔뒀던 것이고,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팔월 달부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한화오션의 상승이 컸던 만큼 반등세가 십이만 원을 뚫고 올라가기보다는 이 가격대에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지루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장주죠. 마찬가지로 한화오션 지루한 흐름 보여줍니까? 안 보여줍니까? 보여주잖아요. 이 말을 팔월 달에 한 거야, 칠봉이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기자재 종목군들이 하나씩 순서대로 세진중공업, 오리엔탈정공, 에이치제이중공업, 한화엔진, 에스티엑스엔진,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죄다 올려버릴 겁니다. 신고가를 써낼 것이고, 그 다음에 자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마찬가지로 성광밴드 일 승, 마찬가지로 오리엔탈정공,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이런 종목군도 마찬가지고 이 뒤에 신고가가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잖아. 그러니 이러한 시장 흐름에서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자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십일 일 전에도 올라가든 내려가든 일단 파세요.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투자 경고 나올 때도 가격 계산 꼭 보고 가자. 무조건 이때 매도하셔라. 그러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주들 계속해서 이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올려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에이치제이중공업 필두로 조선 기자재들도 자 보시면은 오리엔탈정공 마찬가지로 일 승, 이에 따라서 성광밴드, 태광, 한국카본까지 다 조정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칠봉이가 이렇게 오늘도 실시간 종목순위 일 등인 로보스타 마찬가지로 한싹 이러한 종목 바로 어제 말씀드렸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한싹 칠봉이가 어제 바로 칠봉달 선생 아닙니까? 내일 급등주 마찬가지로 이 종목 한싹 딱딱 삼각 수렴이다. 이거 올라간다. 벌써 지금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한싹이 마찬가지로 자 로보스타 오늘도 강한 시세로서 굉장히 강한 이것도 상한가 들어가겠어.
로보스타 시가 대비 상한가 땅땅 들어가는 이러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완벽한 이 고점 라인들을 딱 뚫기 전 완벽한 맥점에 바로 여기 보시면 로보스타 구월 십이일 삼만 이천 원에 이렇게 땅땅 잡아드리면서 구월 십이일 잡아드리고 이렇게 엄청난 대시세까지도 다 만들어드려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괜히 이만 천여 명이 넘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선이 조정이 올 때 먹을거리 로봇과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이것들이 또 조정이 오면 조선이 또 올라가고 이런 순환매를 계속 보여줄 거라고 그때그때 맞게 드시면 된다고요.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려요. 그럼 빨리 들어오세요. 이게 어려우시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요렇게 우리 유튜브 채널에 이거 링크만 하나 이거 딱 하나 클릭해봐. 그럼 당신만 모르고 있던 세력의 매집주 매수 타점 수익까지도 안겨드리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현재 조선과 방산이 조정이 오는 이유는 바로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이 되고 이에 따라 로봇으로 이동이 되고 이에 따라 바이오로 이동이 되는 가운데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확실하게 되었다. 대미 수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다. 이 뉴스 하나면 이제 다시 한번 또 폭등이 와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산업장관이 한미 협상을 밀고 당기는 지금 밀당을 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 마찬가지로 방사청장이 한미 조선협력 막는 규제 해소 방안을 미국과 현재 논의 중입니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 수주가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도 폭등이 올 것이고 슈퍼사이클에 올라탈 것이고 에이치제이중공업뿐만이 아니라 조선주들, 기자재들 올랐지만 어떻게 된다? 더 오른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재명 정부 집권 이후에 이제 코스피 상승률 십 개 종목 일 위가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그 다음 세진중공업이야. 그러니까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최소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는데 이게 안 빠지는 게 조정이 오, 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건 기정사실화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협상이 한미 관세 협상이 교착 국면에 있다가 지금 어느 정도 이걸 밀당을 하는 과정이고 지금 이에 따라 조선주와 기자재 관련주들이 조정 하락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과 미국 양측이 약속한 삼천오백억 달러와 약 사백팔십육조나 되는 이 대미 투자 패키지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수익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두고 큰 이견을 보이고 있고, 이에 따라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 엠알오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주가가 빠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조선과 마찬가지로 조선이 가면 기자재, 이 동맹의 힘으로 무, 무조건 미 군함 건조 기대감, 한미 조선어 협력 모멘텀, 캐나다 잠수함 수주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으니 걱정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대한조선도 마찬가지고, 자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도 높아요. 그런데 지금 주가 많이 빠졌다고 대한조선 걱정하지 마세요. 결국엔 갑니다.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앞으로 다가올 숲을 좀 보세요. 누구보다도 크게 갈 종목군들이고, 자 현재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수주잔고가 육조 칠천칠백억 원을 돌파를 했고, 이에 따라서 구조 삼천억 원까지도 올라갔기 때문에 자 건설 부문과 조선 부분 꾸준하게 늘고 꾸준하게 앞으로 올라갈 것이고, 수주잔고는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갔다 떨어져도 지지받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우상향하는 이러한 흐름이 완벽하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자 뭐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천억 원이라는 뭐가 있었습니까? 유상증자, 그거 다 아실 거 아닙니까? 이에 따라서 문제는 신주 인수대금 조달 방안인데, 이게 왜 문제가 조금 있냐? 제삼자 배정으로 된 유상증자를 추진해 문제가 발생했죠. 결국 최대 주주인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이 전량 인수하는 구조로 귀결이 되었었는데, 자 문제는 이 인수대금 조달 방안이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에스피씨 특성상 자체 현금 창출력이 없고 주요 출자자인 동부건설, 이에 따라서 한국토지신탁 역시 단기간에 이천억 원을 마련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증권신고서에도 신주 인수대금을 조달 방안으로 보유, 구주, 매각, 차입 등을 고려한다라고 명시가 됐지만 업계에서는 차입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만큼 결국 구주, 블록딜을 통해 자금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된 것이죠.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삼백만 주가 대량으로 거래된 정황이 포착이 되기도 했고, 시장에서는 유증 납입을 앞둔 최대주주 측에서 블록딜, 바로 이 블록딜 물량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가운데 지금 납입이 아직 어려운 수준이라 물량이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다가 에이치제이중공업 유상증자 급등의 주가의 에프아이 참여가 무산되면서 최대주주 블록딜이 불가피해졌다, 이렇게까지도 우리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어. 그러면 주가가 지금 여기 빠지고 있지요. 마찬가지로 십일선이 깨졌어. 그럼 이십일선까지도 봐야 돼. 여기까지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어. 아니면 이게 해결이 되면 여기서 당연히 딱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지요. 그거는 모르는 거야. 하지만 주식은 그에 따른 대응을 잘 하시면 됩니다. 손익비를 잘 따지고 다시 완벽한 신규 진입 찬스가 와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엉덩이 무겁게 잘 끌고 가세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래도 이제 미국 해군의 바로 이 엠알오, 이에 따른 마스가 퍼즐이 맞춰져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현장 실사를 거쳐 협약이 체결되면 한국 조선업계 빅쓰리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그야말로 연간 이십조 원, 연간 이십조 원이라는 이 엄청난 규모라는 천문학적인 시장에 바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에 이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름을 올리는 그 시기가 온다고요. 그러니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팔일 날 무료 추천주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이 언제냐? 바로 요날이죠. 팔월 이십팔일 바로 요날이에요. 일 차 상승 때 어느 정도 지지가 여기까지 올지 여기까지 떨어질지 몰라요. 그런데 이때 사는 게 아니에요. 바닥을 확인하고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을 높일 때 이 매물대 소화하는 완벽한 이 타이밍에 들어가셔야지만 어떻게 된다? 강하게 시세를 보여주면서 이 완벽한 맥점에 알려드리고 있지요. 칠봉이가. 그러면서 지금까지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런데 주가 빠져요. 그래도 칠봉이가 이렇게 케어까지 해드리잖아. 그러니까 칠봉이가 어떻게 해드린다고? 그에 따른 대응에 다 꼭대기까지 끌고 가서 매도 사인까지 땅땅 드린다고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따라오시면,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려요. 칠봉이가 딱 에이치제이중공업 팔월 이십팔일 날 완벽한 이 타점에 잡아드리고, 그리고 나서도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야, 이거 내일 또 날아가겠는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계속 지금 조선주 없으면 이때 뭐라고? 손가락 빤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때까지도 계속 마찬가지로 끌고 왔지만 지금 조정이 오는 건 뭐다? 당연한 거다. 그러니까 엉덩이 무겁게 끝까지 칠봉이와 함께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 완벽한 투자 되게끔 조선과 마찬가지로 조선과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칠봉이가 완벽하게 이 싹쓸이 해드리는 이 수익권을 모두 안겨드릴 겁니다. 기자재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이제 바이오도 그렇고 이런 것들 모두 다 시세를 완벽하게 안겨드릴 테니까 끝까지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니 무조건 우리 공부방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앞으로 이 지지 구간을 확인하고 완벽한 타점, 맥점에 다시 한번 완벽한 폭등하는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케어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만 해당이 되는 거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칠봉이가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